넌 뭐야? 말뚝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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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뚝딜. <laughs> 오케이. 저기 애들 많죠? 여기 잘 됐다. 여기 애들 많죠? 제가 그냥 일부러 마나를 좀 소비해 볼게요. 아, 반쯤 소비했어요. 보이세요? 보셨나 모르겠는데. 전국에 계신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체 세팅 설명을 하려고 하다가 뭐 마나 얘기를 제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어떻게 그렇게 마나 수급이 제일 이렇게 잘 되시냐, 뭐 마나가 왜 안 다냐. 진짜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결론만 얘기하자면 흡마나라고 해야죠. 흡마나. 그러니까 흡혈 같은 이제 흡마나를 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야 되고, 마나 재생 속도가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마나 통이 커야 됩니다. 이 세 개가 어느 정도 갖춰야 되는데, 우리 이 냉기 소서들은 그걸 그렇게까지 막 심각하게 갖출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얘 때문이죠. 그러니까 서리 기술을 사용하면 최대 10% 확률로 다음 얼음 파편이나 얼음 보주 눈보라 시전 시 마나가 소모되지 않고 주는 피해가 40% 증가합니다 라고 돼 있지만, 취약 상태일 때는 2배로 증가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. 확률이. 마나가 소모 안 된대요. 물론 이게 고변산인지 하변산인지 모르겠으나 그냥 10% 확률인데 취약 상태면 20% 확률이라는 얘기네요. 그죠? 그런데 요 각인 걸 보시면, 각인 돼 있는 걸 보시면 눈사태 핵심 지속 효과가 추가 1회 시전에 적용됩니다. 뭐 한 번 더 한다는 얘기잖아요. 마나를 소모 안 하고 공격할 수 있는 확률이 20%인데 한 번 더 한다는 얘기네요. 그죠? 그럼 40%네요. 그죠? 얼추 얘기하자는 거예요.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100% 맞는 얘기는 아닌데 얼추 말하자는 거예요. 적어도 한 40% 가까이는 마나를 소모 안 하고 스킬을 쓸 수 있다라고 봐야 되네요. 그죠? 거기에다가 여기서 보면 행운의 적중 최대 5% 확률로 주자원 18% 회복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근데 여기서 <laughs> 중요한 게 뭐냐면 행운의 적중이라는 뜻이에요. 행운의 적중. 이게 행운의 적중이라는 말이 조금 애매한 말이에요. 그냥 5% 확률이랑 그냥 22% 확률 이렇게 하면 상관이 없는데, 요 행운의 적중은 아예 스킬별로 그 행운의 적중 확률이 따로 있어요. 그 확률에서 또 확률을 또 적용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지금 얘가 써있는 확률보다는 아무래도 적겠죠. 아무리 적어도 내가 체감적으로 느끼는 게 완전히 달라요. 꽤 잘 적용이 됩니다. 생각보다. 이것도 확률의 고변산일 겁니다. 그래서 조금 복잡한 얘기인데 어쨌든 이런 옵션 하나 붙이면 생각보다 자주 터집니다. 제가 뭐 보스 같은 것도 그냥 말뚝딜 하면서 그냥 말뚝딜 해갖고 그냥 삭제시키잖아요. 아, 마나가 막 좀 떨어지더라도.
확률이 좀 적어 보여도 생각보다 발동이 잘 돼요. 이건 그냥 체감적으로 그냥 바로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마나통, 최대 마나가 늘어나야 되는데 전 옵션 보면 별거 없잖아요. 별로 이렇게 좋은 옵션도 아니에요. 지금 저 투구가 완전 쓰레기 투구라 좀 좋은 투구로 바꿔야 되는데, 마나 재생 속도나 마나 소모량 감소 한 옵션씩만 넣어도 냉기 소소는 마나가 부족할 일이 없어요. 얘 때문에, 그리고 얘 때문에. 이게 거래가 되면 내가 드리면 좋은데 나도 하나 갖고 몇 개 갖고 있어갖고 이게 거래가 안 되네요. 계정 귀속이라 써있네. 이게 보면 양손무기 목걸이 위력 50% 100% 증가잖아요. 이거 의미 없습니다. 그냥 양손무기 목걸이 오히려 피해주세요. 예를 들면 이게 양손무기잖아요. 양손무기에다가 위상 요거를 이제 바르면 2가 돼야 될 것 같은데 그냥 1이에요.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양손무기는 위력이 100% 증가하고 목걸이는 위력이 50% 증가돼. 그러면 이 눈사태도 두 번 돼야 될 텐데 한 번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양손무기랑 목걸이를 피해주세요. 그리고 뭐 저도 이제 마나 수급을 위해서 뭘 정복자도 이거 다 바꿀 거예요. 어차피 다 바꿀 위치도 바꾸고 뭐도 바꾸고 다 바꿔야 되는 상황이라 제가 먹는 템에 따라 맨날 바꿔요. 바꿀 수밖에 없어요. 매일매일 바꿔요. 저도 뭐 하루에도 몇 번씩 바꾸는 거기 때문에 이걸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제가 쓰고 있는 것 중에 요게 있거든요. 요게. 예, 방출이라고 해서 범위 내의 모든 마법 노드의 능력치가 추가 60% 증가합니다 라고 돼 있잖아요. 여기에 지금 마법 노드가 많아서 제가 그냥 일단 쓰고는 있어요. 여기 보면 마나를 50 소모하면 3초 동안 주는 피해가 6.7% 증가하고 마나 재생량이 6.7% 또 증가합니다. 이거 요런 거. 요런 문양 하나 더 쓰시면 마나가 막 모자라서 허덕이는 그런 상황은 절대 안 생길 겁니다. 구독과 눌러주시면 사랑합니다.
좋아요. 사랑해요.
<laughs>